안녕하세요. 갓앤디 영문법 천기누설 앤디입니다. 오늘은요, 오래간만에 찾아뵙죠. 백만 번 써먹는 시리즈 영문법 천기누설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영어 문장에서 사용 가능한 시제를 오늘 다 보여드릴 겁니다. 보통 일상적으로 얘기하죠. 영어 시제는 총 열두 가지다. 오늘 글자 그대로 열두 가지 시제를 다 보여드릴게요. 일단은요, 어, 시제라는 말은요, 음, 이게 이런 거죠. tense라고 표현하는데, 그러니까, 어, 우리나라 말로 주로 풀어서 설명하면 동작이나 상태가 언제인지를 알려주는 동사의 표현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이것도 동사 갖고 장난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사를 표기법을 바꿔서 어떤 특정한 동작이나 상태가 언제 일어난 것인지를 알려주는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첫 번째, 우리가 영어를 배울 때 현재 시제, 과거 시제, 미래 시제 이렇게 세 가지를 먼저 배우죠. 요거를요, 단순한 시제다 그래서 단순 시제라고 얘기합니다. 다음, 그 다음에 보통 이렇게 진행 시제라고 얘기하는 걸 배우죠. 진행은요, 어, 우리가 보통 요 세 가지는 be 플러스 ing라고 외우고 있잖아요. 이게 진행이죠. 뭐뭐 하는 중이다. 됐죠? 다음, 어, 칠, 팔, 구 요거 세 가지가 완료 시제라고 부르는 겁니다. 문법 시험 문제로는 굉장히 잘 나오죠. 요 세 가지를 완료인데, 완료는 보통 우리가 have 플러스 피피라고 동사의 꼴을 기억하고 있죠. 됐죠? 다음, 마지막에 붙어있는 십, 십일, 십이 이게 금방 위에서 했었던 완료랑 진행을 합쳐서 완료 진행 시제라고 부르는 겁니다. 따라서 완료랑 진행을 합해야 되는 거니까 일단 have가 들어가겠고요. 다음에 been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ing 꼴 들어갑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be 플러스 ing가 진행이고 have 플러스 피피꼴로 보이는 게 완료입니다. 그럼 완료 진행은 have 플러스 피피, 여기 have 플러스 피피 들어가 있죠? 완료가 들어가 있고요. 거기다가 be 플러스 ing도 들어가 있죠? 진행도 들어가 있습니다. 따라서 두 개를 합친 게 완료 진행이에요. 자, 다시 말씀드립니다. 영어에서 시제는 총 열두 가지, 그리고 영어 동사는 비동사 아니면 일반 동사잖아요. 따라서 비동사일 경우, 일반 동사일 경우 따로따로 표기가 가능한 건 따로따로 써놨습니다. 조금 이따 요거 다시 보여드릴 거고, 자, 하나씩 하나씩 덩어리별로 한번 들여다보시겠습니다. 자, 갑니다. 첫 번째, 현재 시제예요. 동사가 비동사라면 다 알다시피 주어가 I일 때 am, 일 인칭, 이 인칭일 때 are, 삼 인칭일 때 is 쓰는 게 현재 시제죠. 그리고 일반 동사라면 일반 동사 현재형을 사용합니다. 일반 동사 현재형이 왜 중요하냐면 요게 이렇죠. 주어가 삼 인칭이고 단수고 시제가 현재일 때 뒤에다가 s나 이에스를 붙인다 이거잖아요. 수일치 문제풀이편 지난번에 보셨던 분들은 아실 테지만 주어가 삼 인칭이고 단수고 시제가 현재일 때 특히 시험 문제 잘 나오는 일반 동사는 뒤에다가 이렇게 s나 이에스를 붙인다라는 거 기억을 항상 해주셔야지 됩니다. 다음 또 하나, 이게 이런 게 있죠. 현재 시제를 사용할 때 무조건 현재에 일어나는 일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불변의 진리일 경우에 무조건 현재 시제입니다. 그러니까 태양은 지구보다 크다, 뭐 지구는 둥글다, 이런 것들이죠. 이건 옛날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랬고 뭐 큰 이변이 없는 한 앞으로도 그럴 거고 이건 무조건 현재입니다. 다음, 현재의 규칙적인 습관을 표현할 때도 현재 시제입니다. 어, 나는 아침에 일찍 일어난다. 오늘만 일찍 일어나는 게 아니라 어제도 그랬고 이변이 없는 한 내일도 그럴 거예요. 규칙적인 습관일 때 시제는 현재입니다. 요거는요, 시험 문제에 잘 나오는 것이니까 생각을 좀 특별히 해주셔야 됩니다. 됐죠? 자, 우리가 보통 얘기할 때 시제일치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을 거예요. 시제일치는 요건 잘못 배우면 이렇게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큰 문장 동사의 시제와 작은 문장 종속절, 작은 문장 동사의 시제를 항상 일치시킨다라고 착각하면 큰일 납니다. 이거 아니에요. 근데 그럼 어떻게 알아야 되냐면 문제 어, 제목 자체에 시제일치라고 돼 있으니까 큰 문장 동사 시제랑 작은 문장 동사의 시제를 일치시킨다라고 잘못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건 이렇습니다. 큰 문장 동사의 시제가 과거나 과거 완료일 때에만 이라는 조건이 붙어요. 그러니까 주절의 동사의 시제가 과거나 과거일 때에만 작은 문장 종속절, 작은 문장 동사의 시제도 과거나 과거 완료로 일치시킨다. 이렇게 생각해야지 맞습니다. 됐죠? 자, 그러니까 제가 예문을 한번 써볼게요. 자, 밑으로 내려갑니다. 어, I know. 나는 알고 있어요. 그래놓고 목적어로 that절 쓸게요. She 그래놓고 was a doctor 이렇게 썼습니다. 그러면 큰 문장이 주어 동사인데 I know니까 현재죠. 그죠? 그리고 목적어로 that절 썼어요. 목적어 왜? 그녀는 이었습니다. 의사. 자, know 써서 시제가 현재입니다. 작은 문장 that절에 was 썼으니까 요건 과거죠. 그럼 얼핏 잘못 보면 앞에 있는 큰 문장 동사의 시제는 현재인데 작은 문장이 과거니까 어 이거 시제일치 어긋났네. 시제일치 어긋났으니까 문법적으로 틀렸네. 아닙니다. 이거 맞는 문장입니다. 왜? 자, 금방 말씀드렸죠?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아까? 자, 큰 문장 동사의 시제와 작은 문장 동사의 시제를 무조건 항상 일치시키는 게 시제일치 아닙니다. 어, 나와 있는 대로 보시면 어, 큰 문장 동사의 시제가 과거나 과거 완료일 때에만 작은 문장 동사의 시제도 과거나 과거 완료를 일치시키는 게 시제일치라는 말이죠. 따라서 큰 문장 동사가 현재일 때는 요, 요게 아니죠. 과거나 과거일 때가 아니니까. 큰 문장 동사의 시제가 현재일 때에는 작은 문장의 시제는 뭐가 와도 상관없다는 얘기입니다.
됐죠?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써볼게요. I knew, 나는 알았었다. 큰 문장 시제가 과거입니다. She, 그녀가 is a doctor. 이렇게 썼다면 요게 knew를 썼으니까 삼형식 동사 과거죠. 큰 문장 동사가 과거가 나왔어요. 그럼 작은 문장 동사도 is, 이건 못 쓴단 말이죠. 이거 was로 써야 된다는 얘기죠. 큰 문장 동사가 과거니까 작은 문장 동사도 과거로 맞춰줘야 된다. 이게 시제일치라는 겁니다. 따라서 is를 쓰면 틀리죠. 해석은 그녀가 의사다라는 건 나는 그때 알았다. 우리나라 말로는 시제일치가 적용 안 되잖아요. 영어는 시제일치 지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자, 이런 문제가 나오기 때문입니다. 똑같이 써볼게요. 저는요, 알고 있었어요. that 이하를. 됐죠? 따라서 그래놓고 여기에 불변의 진리가 that절에 나왔다고 보시면 큰 문장 동사가 과거니까 작은 문장 요 불변의 진리를 표현하는 어떤 문장이 오게 되더라도 시제는 과거로 맞춰야지만 시제일치가 성립되는데 불변의 진리는 금방 배웠잖아요. 언제 어떻게 나오더라도 시제는 항상 현재다 이거죠. 따라서 불변의 진리는 시제일치의 예외다라고 생각해 주셔야지 됩니다. I knew, 나는 알고 있었다. 큰 문장이 과거지만 뒤에 태양은 지구보다 크다. 현재로 써줘야지 맞습니다. 왜? 불변의 진리는 현재니까. 됐죠? 이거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자, 일단 그러면 동사의 꼴을 가보실 겁니다. He goes to school. 그는 학교에 간다 그랬어요. goes 보입니다. 간다. 우리나라 말로 니은다. 주어가 삼인칭 단수 시제 현재, 일반 동사가 나왔을 때 s나 es인데 o로 끝나면 es를 바르죠. 그는 학교에 간다. 간다, 니은다, 현재 시제입니다. 됐죠? 다음 두 번째 과거 보실게요. 과거 시제는요. 음, 어, 비동사일 때는 was나 were겠죠. 다음에 일반 동사는 일반 동사 과거형을 쓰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도 중요하게 생각해 주셔야 되는 건, 자, 역사적 사실일 경우에는 시제 맨날 과거입니다. 나폴레옹이 알프스 산맥을 건넜다. 이거 무조건 과거로 써야 됩니다. 역사적 사실이니까. 됐죠? 자, 이것도 가끔씩 나옵니다. 어, 여기서는요, 지금 예문으로 go 동사를 썼으니까 과거는 went가 되죠. He went to school. 그는 학교에 갔었다. 우리나라 말로 갔다, 갔었다. 과거 시제 선어말어미가 들어가는 거죠. 됐죠? 다음 미래꼴을 보시겠습니다. 어, 미래는요. 미래를 나타내 줄 수 있는 조동사 will이나 shall을 붙이고 조동사를 붙이게 되면 뒤에는 동사 원형 쓰죠. 따라서 이때 미래 조동사 will은 뭐뭐일 것이다 라고 해석이 되잖아요. 다음 그거 말고 사실은 미래는 또 있습니다. 비동사 am, are, is에다가 going to 다음에 동사 원형. 따라서 우리가 이걸 보통 외울 때 be going to 다음에 동사 원형 이렇게 외우죠. 그래서 무엇 무엇 할 예정이다 이러잖아요. 이것도 미래입니다. 됐죠? 다음 하나만 더. Be about to도 마찬가지로 미래입니다. 이거는요, be about to 막 무엇 무엇 하려 하다의 뜻으로 역시 미래죠. 됐죠? 자, 그러면 어, 동사의 꼴을 한번 보실게요. 어, he will go to school. 그는 학교에 갈 것이다. Will go. 미래조 동사 will 뭐뭐일 것이다. 따라서 동사 원형. 우리나라 말로는 갈 것이다 되는 거죠. 다음 금방 배웠다시피 be going to. 그냥 역시 조동사처럼 기억하면 됩니다. Be going to go to school. 그는 학교에 갈 예정이다. 다음 be about to 부정사 역시 마찬가지다. 막 뭐뭐 하려 하다. 그는 막 학교에 가려 한다. 전부 미래입니다. 자, 이상 단순 시제 말씀드렸습니다. 특히 중요한 거 불변의 진리, 현재의 규칙적인 습관을 나타낼 땐 무조건 현재 시제. 다음 역사적 사실일 때는 그땐 과거 시제. 다음 미래는 미래조동사 will을 사용한다 이 얘기입니다.
됐죠? 다음 현재 진행으로 들어갑니다. 자, 현재 진행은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be 플러스 ing 꼴이 기본이죠. 현재 진행이니까 비동사가 am, are, is가 되는 거고, 과거 진행은 비동사가 was나 were, 비동사를 과거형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뒤에 붙어있는 동사원형 ing는 똑같죠. 다음 미래 진행은요. 미래 조동사 will이나 shall 붙여주면 됩니다. 보통 현대영어에서는 shall은 잘 사용 안 하죠. will만 기억하셔도 돼요. be 플러스 ing가 들어가야지 진행형 되는데 will이 조동사니까 앞에 있는 be는 동사 원형 쓰는 거죠. 따라서 미래 진행은 will be ing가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됐죠? 자, 그럼 그 상태에서 he is going to school, be going, be 플러스 ing 진행형이죠. 가고 있는 중이다. 가고 있는 중이다가 됩니다. 다음 was going, 그래서 비동사를 과거로 바꿨죠. be 플러스 ing 진행형인데 비동사가 과거, 과거 진행. 그는 과거에 학교에 가고 있는 중이었다. 다음 미래 진행 시제 will 붙입니다. will be 동사원형 ing. He will be going to school. 그는 학교에 가고 있는 중일 것이다. 앞으로, 앞으로. 됐죠? 다음 진행형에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건 이거라고 생각해 주셔야 돼요. 진행형은요. 진행 시제는 동작에서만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상태는 진행형으로 쓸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됐죠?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볼게요. 음, 제가요, I am having it 이렇게 썼어요. 우리가 have 동사 그러면 가지다 라고 알고 있잖아요. 근데 가지다는 상태죠. 그죠? 그러니까 be 플러스 ing 이렇게 쓰는 게 안 됩니다. 우리나라 말로 나는 그것을 가지고 있는 중이야 되죠. 하지만 영어로는 안 돼요. 그럼 이 문장 무조건 틀리냐? 그건 아닙니다. 왜냐면요. 자, have 동사는 이게 가지다라는 소유의 상태를 나타내 줄 수도 있지만 먹다라는 뜻으로도 쓰이잖아요. 이건 동작입니다. 따라서 이 문장이 맞으려면 나는 그것을 먹고 있는 중이다. 즉 먹는 중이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됐죠? 자, 진행 보셨습니다. 그 다음 완료 말씀을 드릴게요. 사실은 어, 오늘 배우는 시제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다라고 생각하셔야지 됩니다. 자, 시간이 이렇게 흘러갑니다. 어, 수능 어법 기출문제에서 제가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일단 요때를 우리가 미래라고 얘기를 하고, 미래 이전에 현재가 있겠죠. 그리고 당연히 현재 이전에 과거가 있겠고, 우리나라 말에는 없는 시제, 과거보다 먼저 대과거가 있습니다. 이렇게 짝대기로 찍찍 긋는 건 일종의 스냅샷을 얘기하는 거지만, 사실은 현재에서부터 미래까지의 이마만큼의 시간의 덩어리, 과거에서 현재까지의 이마만큼의 시간의 덩어리, 대과거에서부터 과거까지의 시간의 덩어리 개념이 따로 있어서 사실은 미래 이전서부터 미래까지의 시간의 덩어리를 얘기할 때 우리가 미래 완료 시제를 사용하는 거고요. 현재 이전인 과거서부터 현재까지의 시간의 덩어리, 이걸 우리가 현재 완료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당연히 대과거서부터 과거까지를 우리가 과거 완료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러니까 완료라고 이름을 붙이는 순간 완료라는 개념 자체는 시간의 구간, 그러니까 덩어리 개념이다 라고 생각해야 돼요. 됐죠? 이 시간의 덩어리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완료, 경험, 계속, 결과, 이렇게 네 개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됐죠? 자, 제가 쓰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했던 형의 아이패드를 쓰다가 형한테 걸렸어요. 그래서 형이 두 시간 전에 나를 때렸습니다. 두 시간 전부터 때리다가 지금 막 끝났어요. 그럼 완료. 두 시간 전에 형한테 맞았던 경험이 있다라고 표시하고 싶으면 그땐 경험. 두 시간 전부터 맞기 시작해서 지금도 맞고 있다. 그럼 계속. 두 시간 전에 맞았는데 그래서 그 결과 지금 내 눈탱이가 밤탱이가 돼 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싶으면 결과. 어떻게든 자, 과거에 있었던 일이 지금 현재까지 영향을 끼쳐주는 시간의 덩어리. 이게 현재 완료입니다. 기준되는 시점이 현재니까 현재 완료. 현재 이전서부터 현재까지의 시간의 덩어리. 어떻게 영향을 끼친다? 완료, 경험, 계속, 결과.
됐죠? 그럼 거꾸로 뒤에 여기 지금 나와 있지만, 자, 미래를 기준으로 해서 미래 이전서부터 미래까지의 시간의 덩어리. 미래 이전에 있었던 일이 미래에 완료, 경험, 계속, 결과 네 가지 중에 하나로 영향을, 영향을 미치는 시간의 덩어리가 미래 완료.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겠죠. 과거 이전 대과거서부터 과거에까지 이르는 시간의 덩어리, 그게 과거 완료. 됐죠? 자, 그러면 그렇게 가볼게요. 현재 완료가 보입니다. have 플러스 피피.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는 have가 아니라 has를 쓰겠죠. 따라서 과거 완료는 had 플러스 피피가 되겠고 미래 완료는 will을 앞에 붙일 테니까 will have 피피가 되는 걸 겁니다. 됐죠? 자, 그러면 현재 완료 보실게요. He has been to school. Have 플러스 피피 현재 완료. 그는 학교에 갔다 온 적 있다. 옛날에 갔어요. 기준되는 시점은 현재고, 근데 지금 경험으로 남아있어요. 됐죠? 자, 일단 기억하셔야 될 게 have been 나오면 그때는 have been은 무조건 경험입니다. have been은 경험. 참고로 밑에 선생님이 써놨죠. have gone 그랬어요. 그럼 그때는 무조건 결과입니다. 따라서 he has been to school. 그는 학교에 갔다 온 적 있다지만 he has to go, has gone to school 그러면 그는 학교에 가버렸다 이런 뜻이에요. 과거에 갔어요. 근데 그래서 그 결과 지금 여기 없다 이 말입니다. 가버렸다. 그래서 그 결과 지금 여기 없다. 자, 이건 무조건입니다. have been은 경험, have done은 결과. 됐죠? 다음. 자, 여기 과거 완료 had been 썼습니다. 그는 학교에 갔다 온 적 있다. 대과거에 가서 그 경험이 과거에 남았다니까 과거 완료 시제죠. 기준되는 시점이 과거. 대과거에 갔다 온 적 있어서 그래서 그때 그 당시 과거의 경험으로 남아있다. 다음 미래 완료입니다. Will have been이 되겠죠. Will 미래조동사, have 플러스 피피 됐죠? 따라서 미래 완료니까 기준되는 시점은 미래. 미래 이전에 학교에 가서 그래서 그 결과 기준되는 미래에 갔다 온 경험이 있을 거다. 언제 언제가 되면 앞으로 미래에 갔다 온 적 있을 것이다 가 됩니다.
됐죠? 자, 다음. 요번에는요, 어, 완료인데 진행을 포함하고 있는 그런 표현입니다. 자, 현재 완료 진행. 어, have 플러스 피피에다가 be 플러스 ing. 다음, 과거 완료, 이것도 이론상 있죠. had been ing. have가 had가 됐죠. 다음, 미래 완료니까 미래 조동사 들어가겠죠. will have been 동사 원형 ing. 일단 표문, 폼은 이렇습니다. 어, 이 중에서 십일 번 과거 완료 진행이나 십이 번 미래 완료 진행 시제는 뭐 좀처럼 보기 볼 수가 없어요. 안 나오니까. 뭐 실제 생활에서는 사용을 잘 안 하는 그런 표현이니까. 하지만 나머지 것들은 보셔야 되는데 그 중에서 어, 현재 완료 진행 시제는 생각보다 잘 나옵니다. 현재 완료 아까 배웠죠? 네 가지 용법 중에 계속적 용법을 강조할 때 씁니다. 자, he has been going 그랬어요. have 플러스 피피 현재 완료, be 플러스 ing 진행형. 현재 완료 계속적 용법 강조하는 거니까 그는 계속해서 학교에 갔다 온 적이 있다가 되죠. 자, 과거 완료 진행도 뭐 이론상으로 일단 한번 봅시다. He had been going to school. 굳이 해석하면 그는 계속해서 그때 그 당시에 갔다 온 적이 있었다가 되죠. 다음 과거 완료 진행됐으니까 이번엔 미래 완료 진행 시제 will have been going 동사가 다발이 되죠. 이번엔. He 그는 계속해서 미래에 학교에 갔다 온 적이 있게 될 것이다가 되는 겁니다. 이해가죠? 자, 그러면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제는요, 정말 중요하죠. 문법도 중요하지만 독해할 때도 정말 중요하죠. 자, 일단 독해건 문법이건 잘 나오는 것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현재 시제 당연히 잘 나오죠. 두 번째, 과거 시제 당연히 잘 나옵니다. 세 번째, 미래 시제 그렇게 잘 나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빈번하게 보이죠. 그리고 나서 현재 진행 요것도 생각보다는 자주 나옵니다. 그 다음에 현재 완료, 그 다음에 과거 완료, 그 다음에 현재 완료 진행. 보통 보면 모든 영어 시험에 독해건 문법이건 주로 이런 것들이 등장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중에서도 특히 중요한 것만 말씀을 드리면, 자, 여기서 요 과거 시제와 그 다음에 어, 현재 완료, 그리고 과거 완료, 요렇게 세 가지는 문법 시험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것들입니다. 자, 요거, 요거, 요거. 시제 문제는 그러니까 과거냐, 현재 완료냐, 과거 완료냐, 이걸 구별하는 문제가 주로 나온다라는 겁니다. 다음 밑줄이 안 그어져 있는 것들은 거의 보기가 힘든 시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동작이나 상태가 언제인지를 알려주는 동사의 표현법, 역시 동사 갖고 장난치는 겁니다. 기본 진행형은 be 플러스 ing, 완료형은 have 플러스 pp. 단, 자, 참고. 우리가 알고 있는 동사의 폼 중에 be 플러스 피피라는 것도 있죠. 이건 수동태입니다. 시제랑 상관없어요. 이건 태예요, 태. 알았죠? be 플러스 ing는 진행 시제, have 플러스 피피는 완료 시제, be 플러스 피피는 태, 수동태, 당하는 거. 헷갈리면 안 됩니다. 자, 오늘 영어 문장에서 사용되는 십이 시제 전부 다 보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